우리 자녀들한테도 율법과 율례와 원칙을 부모들은 얘기하죠. 잘못되라고 얘기하는 부모가 누가 있어요? 근데 왜 아이들의 마음이 상하고 아프고 병들어 버릴까? 저도 마찬가지, 제가 산 증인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경성대학교 교수셨거든요. 외무고시 합격하셔가지고 공무원 하시다가 교수로 가신 분이에요. 엄청 머리가 좋은 분입니다. 근데 이, 이분이 성경도 얼마나 완벽하게 나름 해석을 하는지 교회에서 적응을 못해요. 목사들하고 싸우느라고. 주기도문을 본인이 번역해가지고 유통을 시키니까 이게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율법과 율례와 원칙을 얼마나 강조하시는지 너무 찔려도 피 한 방울 안 들어가는 분이란 말이에요. 공무원 하시면서 그, 그 주변 사람들이 다 그래요. 요만한, 요만한 뇌물 하나 안 받은, 선물 하나 안 받은 유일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상관들하고도 요만큼도 타협을 안 해요. 승진을 못 해요. 상관들하고 싸우니까. 원칙이 어긋나면 내버려두지 않고 칼을 들이댑니다. 자식들한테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삼형제인데 아버지의 그 유일한 율법과 원칙, 숨이 막히는 거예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맞는 얘기란 말이죠. 근데 사랑이 안 느껴져요. 긍휼이 안 느껴지고 자비가 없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는 거거든요. 사랑은 성내지 않는 거거든요. 사랑은 울고 있는 사람이 있을 때 왜 우느냐고 묻지 않는 겁니다. 울지 말라고 원칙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사랑은 아프고 힘들고 괴로워하는 사람들에게 그냥 함께 울어주는 거란 말이죠. 너무 엄격한 원칙과 율법과 율례 앞에서 질려버리니까 반항하는 거예요. 저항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를 안 나갔잖아요. 중삼 때부터 단전호흡을 한 거 아닙니까? 도 닦는다고. 우리 열아홉 살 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구도자의 길을 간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다니는 교회는 갈 수 없다. 내가 다른 데는 다 가지만 하나님을 부정하진 않으니까. 절대로 교회는 갈 수 없는 거예요. 그 율법과 율례의 원칙, 사랑이 없고 긍휼이 없고 자비가 없는 것에 대해서 아주 지긋지긋한 겁니다. 아버지는 사랑하기 때문에 저를 혼낸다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에 화낸다 그래요. 사랑하기 때문에 지적한다 그럽니다. 그걸 못 느끼죠. 제가 아무리 명확한 팩트와 정확한 진실을 전해도 공감 능력이 없다고 <laughs> 느껴지면 절대 여러분들은 수용할 수가 없죠. 오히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상하고 아프고 병든 마음을 고칠 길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다. 말씀을 읍조로 해야 된다. 우리 자녀들에게 원칙과 율법과 율례를 강요하기보다는 말씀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아이가 되는 게 가장 본질적인데, 그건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될 때. 그래서 가정에서 티비 소리가 아니고 넷플릭스 드라마 소리가 아니고 트로트 음악 소리가 아니고 내 입술에서, 아버지 어머니 입술에서 훈계하는 잔소리가 아니고, 안타깝지요. 근데 그것 이전에 완전하신, 가장 완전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집에만 가면 아버지 어머니가 읊조리고 있을 때, 전 그때 자녀들이 변화될 거라고 믿습니다.